예. 오늘 시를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유명한 시이면서 우리가 노래로 많이 부르고 있는 이 시편 또 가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보면 소요리 문답이라고 특별히 어린이들이나 신앙이 이제 어린 성도들에게 기독교 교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소요리 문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소요리 문답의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할까요? 그것의 가장 첫 번째가 바로 예배입니다. 왜 기독교는 예배를 중요하게 여길까요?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무엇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두어야 되느냐? 예배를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을 즐거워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무거운 짐이 되어서 의무감으로 어쩔 수 없이 드리는 식의 예배 생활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예배를 삶의 우선순위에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우선순위에 둔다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우리가 하던 일을 멈추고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합니까? 일주일 내내. 그러나 우리가 주일이 닥치면 하던 일을 멈추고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봉사를 하다가도 예배 시간이 되면 딱 멈춰야 됩니다. 예배를 우리가 우선순위에 두고 예배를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교회에 와서 봉사하고 활동하는 것은 좋아하는데 예배 드리는 것은 좀 귀찮아하고 또 부담스러워하고 그리고 좀 지루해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예배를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두는 것이고 예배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일이 있으면 여러분 바빠도 그 일을 합니다. 심지어 몸이 좀 좋지 않아도 그 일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생활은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쁘니까 못 드린다고 하고 좀 컨디션이 좋지 않으니까 예배를 못 드린다고 합니다. 그건 진짜 우리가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예배를 귀하게 여기고 예배를 삶의 우선순위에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를 즐거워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떻게 예배를 드리느냐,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정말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열정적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예배의 구경꾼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1절에 이 중요한 두 가지 단어가 나오는데 영원히라는 단어고 날마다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언제까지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려야 합니까? 영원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그 때부터 하나님 부르신 그 날까지 우리는 영원토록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예배한다는 것은 또 무엇을 의미합니까? 날마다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여러분, 하루가 쌓여서 1년이 되고 하루가 쌓여서 평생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신실한 성도들은 예배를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중요한 일정들을 예배를 중심으로 짜고 모든 일들을 예배를 중심으로 조정을 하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자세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날마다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루를 시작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하나님만이 영원히 송축을 받으실 분입니다. 그래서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새벽을 깨우죠. 새벽에 교회에 오기 어려우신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그게 큐티죠. 큐티는 개인 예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큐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예배당에 나와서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든지 아니면 여러분 각자 개인의 처소에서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예배드리든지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내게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예배 아닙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의 제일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그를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손봉호 교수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올해 우리나라의 나이로 88세예요. 서울대 명예교수죠. 한국 기독교 이 사회에 선한 영향을 끼치신 분입니다. 이분이 고등학교 1학년 때 일본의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던 우찌무라 간조가 지은 책을 읽고 감동을 받아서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고신 측에서 어렸을 때부터 신앙 교육을 엄격하게 받아서 평생 믿음으로 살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았는데요. 이분이 이제 지난 16일 날 크리스천 리더스 포럼의 간증자로 나서서 간증을 했습니다. 나의 신앙이라는 주제로 삶과 신앙을 이야기했는데 그분이 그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신이 개인 간증을 일생 처음 한다고. 그는 누구보다도 신실한 신앙인으로 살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간증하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분입니다. 이분이 하신 일들이 참 많은데요. 여기 제가 기사에 보니까 자세히 나왔습니다. 이분이 기독교 윤리실천운동, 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 밀알선교회, 샘물 호스피스, 국제기아 대책기구, 기독교 세계관 학술동역회, 장기려 기념사업회, 장기려라는 의사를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런 기구에서 이사장과 이사로 활동을 했고요. 서울 영동교회, 네덜란드 화란 한인교회, 한영교회, 다니엘 새시대교회 개척에 참여를 했고, 또 빛소금 교회와 반포 침례교회에서는 평신도 설교자로 섬기기도 했습니다. 이분이 이제 뭐라고 고백을 하느냐면, 자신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자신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 핵심이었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래서 자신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신앙인으로 살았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전통적인 장로교 신조를 수용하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조하는 칼빈주의에 충실하려고 노력을 했다. 오직 은혜로만 죄를 용서받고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믿는다.
은혜에 대한 믿음은 감사의 바탕인데 넘치는 은혜를 받아 감사할 이유가 많으므로 항상 더 감사하며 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도 구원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이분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 개인의 구원과 복만 추구하는 신앙에서 벗어나라. 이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우리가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왜 교회를 다닙니까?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구원받기 위해서 믿는 거죠. 그런데 구원에만 초점을 맞추면 나는 구원만 받으면 돼, 하나님이 주시는 복만 받으면 돼 라고 자기 중심적인 신앙에 머무를 위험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개인의 구원에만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그는 일찍이 결심을 하고 평생 그런 삶을 실천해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성도는 선한 행실을 하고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는 실제로 지독하게 아끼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왜 아끼는 삶을 살았느냐? 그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것은 바리새인들처럼 자신의 공로나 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특히 불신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윤리운동이나 사회운동, 복지운동도 모두 그런 목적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인데, 그러한 삶의 첫 번째가 바로 예배를 귀하게 여기는 삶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진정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은 단순히 예배로만 머무르지 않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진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여 찬양을 합니다. 그가 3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잘 알았습니다. 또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를 깨달았어요.
보잘것없는 가문의 여덟 번째 아들인 자신을 하나님이 택하셔서 왕으로 삼으셨잖아요. 왕이 되기까지 10년 동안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온갖 어려움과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경험하거든요. 그 다윗의 그 깊은 고백과 찬양은 어디에서 나왔느냐? 다윗이 고난을 당할 때 나온 것입니다. 다윗의 이름으로 된 시편이 73편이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145편이 다윗의 73번째 시편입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고난을 많이 당했습니다. 사울 왕에게도 쫓겨다녔고 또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도 쫓겨다니는 참 비참한 경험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런 경험 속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을 더 깊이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윗 왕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크게 찬양할 것이라는 말이 3절과 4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열정을 다하여 저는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4절은 이렇게 말해요. 대대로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 일생의 삶이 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다음 세대로까지 이어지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어려서부터 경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성탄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매년 성탄 전야 축제를 하고 성탄절 예배를 드립니다. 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성탄 전야 축제와 성탄 예배를 참여한 기억이 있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해서 또 새벽에 새벽송을 돌면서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축하하고 찬양했던 그 기억들도 지금 제 마음속에 깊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경험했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경험이 성인이 되어서도 기억이 날 뿐만 아니라 그리고 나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섬겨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게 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의 본을 보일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신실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안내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교회에 데리고 나와서 예배를 경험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그런 얘기하죠. 저녁 예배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좀 드려보시라고. 우리 아이들이 어립니다. 어린 아이들을 데려와서 예배를 드리십시오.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나요? 밖에서 막 노는 것을, 놀기를 더 좋아하는데요. 그런데요, 그렇지 않아요. 예. 교회 와서 놀더라도 이 저녁에 예배 드리는 그 모습을 지켜보고 그것을 직접 간접으로 경험하는 것이 자녀들을 앞으로 성인이 되어서 평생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도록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는 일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대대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힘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우리가 높여드려야 합니까? 오늘 8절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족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큰 잘못을 저지르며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알고 경험한 사람이라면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이 은혜와 긍휼의 성품은 구약 성경 전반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이 고백이 두드러지게 나오는 곳이 바로 출애굽기 34장 6절의 말씀인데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아래에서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송아지를, 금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모세가 하나님이 주신 그 돌판을 금송아지에 던져서 깨뜨리죠. 그리고 다시 만들어가지고 다시 하나님의 율법을 받기 위하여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모세에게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런 은혜를 받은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결국 나라를 잃어버렸잖아요. 포로로 잡혀가서 70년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성벽을 건축하고 그들이 에스라를 통해서 율법을 들은 다음에 회개를 하죠. 그리고 그들이 모였을 때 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찬양하고 고백하는 이 말씀이 느헤미야 9장에 나오잖아요. 느헤미야 9장 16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이 은혜의 하나님, 이 은혜의 하나님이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누구를 보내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날이 성탄절이죠. 성탄절은 하나님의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신 그 성품이 아주 찬란하게 드러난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여 진심으로 찬양하고 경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까? 두 번째, 14절, 15절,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끄실 때 그들이 얼마나 자주 넘어졌습니까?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그때마다 그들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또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도 수없이 넘어지고 하나님을 원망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주셨을 뿐만 아니라 날마다 그들에게 만나를 주시고 또 때를 따라 메추라기도 주셔서 그들이 광야에서 굶어 죽지 않도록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죠. 다윗도 이 도망을 다닐 때 얼마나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셨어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일으켜 주신 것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블레셋으로까지 도망가서 그가 비굴한 행동을 해야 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그를 일으켜 주셨어요. 그 위기를 벗어나서 왕이 되게 하셨어요. 또 도망 다닐 때 그가 얼마나 배가 고팠겠습니까? 그런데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셨어요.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고 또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삶의 필요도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 1년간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하나님께서 넘어진 자들을 붙드시고 비굴한 자를 일으켜 주셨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때를 따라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셨기 때문에 지난 한 해 동안 우리가 살아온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하나님 우리가 찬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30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난 1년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셨던 것처럼 2026년 새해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가 내일을 생각하면 불안하죠. 내년을 생각하면 불안할 수 있어요. 내년에는 별일 없을까? 이런 걱정이 사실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왜 찬양해야 됩니까? 18절, 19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7장 11절에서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더욱 힘써 찬양합니까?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할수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삶이 소홀해졌다면 기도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기도하십시오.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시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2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오늘 다윗은 이 찬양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시를 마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항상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양으로 시작하고 찬양으로 마치십시오. 한 주를 찬양으로 시작하고 한 주를 찬양으로 마치시기를 바랍니다. 1년을 찬양으로 시작하고 찬양으로 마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평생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부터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찬양이 형식적인 찬양이 아니라 살아있는 찬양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진정한 찬양은 노래로 끝나지 않고 삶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